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. 오늘 같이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은 제자들과 주님이 함께 대화하는 장면이고, 제자들의 불안한 마음에서 오는 질문에 자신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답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을 약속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도마는 주님이 가시는 곳이 어딘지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길을 갈 수 있습니까? 하고 빌립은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. 가롯이 아닌 유다는 왜 세상에 드러내지 않고 우리에게만 자신을 드러내십니까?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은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에 대해 그동안 제자들이 보고 경험하고 배운 것들을 다시 떠오르게 하시면서 그 질문들에 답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 답을 보면 하나님께 향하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며 자신을 보는 것이 아버지를 보는 것이고, 예수가 한 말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을 해왔고 이미 자신을 드러내고 계셨으며, 제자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고 사랑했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불안하고 근심하며 주저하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을 설명하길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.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믿는 믿음에 관해 불안하고 근심이 있을 때 제자들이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. 그리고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말씀하십니다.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 대해 불안하고 근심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도 교회가 갈 방향은 어디인가? 교회가 방향을 잃은 것은 아닌가? 무엇을 해야 교회인가? 등 여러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. 이런 질문들 앞에 주님은 우리에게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고 하실 것입니다. 근심을 주께 맡기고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교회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